안녕하세요. 택시야놀자입니다. 2024년 11월 8일 오후 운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콜카드 키겠습니다.
콜 대기를 시작합니다.
어제는 너무 힘든 하루였어요. 어제는 정말 뭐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아주 힘들었습니다. 어제 이제 오늘은 전략을 어제하고 완전히 다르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데, 일단 오늘 직진할게요. 어제는 시외를 4번을 나갔는데 4번 다 물을 먹었어요. 고촌 1번, 검단 1번, 김포 1번, 일산 1번. 4번 다 깔끔하게 물 먹고 나왔습니다, 어제는. 그래서 오늘은 현재 계획은 오늘 시외를 나가면은 대기 없이 그냥 복귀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작전을 짜고 있거든요. 일단은 콜이 떨어지는 상황을 좀 보고 그러고서 그런 쪽으로 대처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.
카카오티.
오케이, 당산.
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픽업거리 575m. 어제는 막 콜이 너무 개판이었어요. 막 떨어지는 게 뭐 말도 안 되는 식으로 떨어졌는데, 물론 뭐 잘하신 분도 계시지만 어제 저희 방 쪽, 그 다음에 알럼님 방 쪽 분들은 많이 고전을 했습니다. 어제 뭐 매출은 34개 마무리했어요. 뭐 완전히 뭐 말도 안 됩니다. 말도 안 돼. 이렇게 해갖고는 뭐 사납금도 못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 힘차게 출발해서 자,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.
잠시 후 화봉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뭐 택시하면서 뭐 항상 잘 될 수 있나요? 오늘은 이제 금토일이니까 좀 더 신경 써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콜이 어제는 연계콜은 거의 없었다고 봐야 돼요. 연계콜은 없고 다 콜마다 A라는 지역 가서 거기서 콜 받고 B라는 지역 가면 콜이 끊기고 또 다시 또 시작하고 오는 형태로 어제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제 목요일이고 해서 뭐 큰 힘 안 들이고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모든 게 마음 먹기 달렸답니다. 자, 마음 똑바로 잘 먹고 가보입시다. 자, 픽업 70m죠. 아, 네, 어서오세요. 당산 맞으시죠?
네.
네. 출발할게요.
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네, 운행 완료.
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.
아, 여기는 당산입니다. 아, 오늘은 좀 콜을 받는데 좀 적극적으로 좀 임할 자세입니다. 오늘 물금이 될지 불금이 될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해외, 아니, 해외라네. <laughs> 시외 나가게 되면은, 그냥 거점만 잡고서 바로바로 돌아서 나오도록 할게요.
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목삼동 떴어요. 790m, 790m에서 목삼동으로. 자, 오늘 라방은 11시에 킬 예정입니다. 오늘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 짓고, 좀 이따 11시에 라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이고 차는 늦게까지 막힐 개연성이 좀 높아요. 저게 보통 한 8시, 7시 반, 8시면 어느 정도 풀리는데 약 한 30분 정도는 더 늦춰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. 뭐 쫄 필요 없습니다. 자, 한번 해보입시다. 자, 좀 이따 라방에서 봬요.